송하윤 측 학폭 사실무근, 최초 유포자 고소 복귀 준비 중 공식. 배우 송하윤 측이 학교 폭력 의혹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다. 송하윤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지음은 이일 공식 입장을 통해 지난해 송하윤에게 제기된 이십여 년 전 학폭 논란에 관해 송하윤은 당시부터 해당 논란이 사실이 아님을 밝힌 바 있다. 그러나 없었던 일을 입증하는 것은 너무도 어려운 일이었고 그만큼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못했다라며 그간 송하윤은 최초 유포자인 오모 씨 주장이 허위임을 입증하기 위한 증거 수집에 노력해왔으며 그 결과 다수 증거를 자체 수집하게 됐다. 송하윤은 이를 바탕으로 오모 씨에 대한 형사고소를 재개한 상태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송하윤을 대리해 최근 송하윤이 취한 조치 및 그 수사 상황을 전하는 한편 해당 논란에 대한 송하윤 공식 입장을 전한다라며 아울러 배우 본인의 신변에 최근 일어난 변동 사항 및 향후의 활동 계획을 함께 알린다고 했다. 법무법인 지음은 송하윤이 자신이 연루된 학폭 논란의 최초 유포자인 오모 씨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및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 형사 고소했다. 경찰은 오모 씨의 명예훼손 등 행위에 대해 수사의 필요성을 확인해 관련 수사를 진행하고자 하였으나 오모 씨는 현재 미국에 거주 중이고 미국 시민권자라 주장하며 수사에 지속적으로 불응했다. 이에 경찰은 법무부 등 공식 경로를 통해 오모 씨가 여전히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고 있음을 확인하고 수사를 진행하였으나 오모 씨는 한국 입국을 거부하고 수사에 여전히 불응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법무법인 지음은 경찰은 오모 씨가 정당한 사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음에 따라 지난 오월경 오모 씨에 대한 지명통보 처분을 내렸고 경찰 전산망의 수배자 명단에 등록했다. 이에 따라 오모 씨가 국내에 입국할 시 그 사실이 즉시 경찰청에 통보되어 수사가 곧바로 재개될 예정이라며 현재 송하윤은 미국 내에서 취할 수 있는 법적 조치에 대해 추가 검토 중이다. 법률대리인과 함께 허위사실 유포에 가담한 제삼자에 대해서도 민형사상 책임을 묻는 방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했다. 법무법인 지음은 송하윤은 고등학교 재학 시절 오모 씨에 대해 그 어떤 폭력을 행사한 사실이 없고 학폭으로 인해 강제 전학을 간 사실도 없다. 이들 주장이 허위임을 드러내는 공공기관 자료 및 공증진술서와 증거들을 수사기관에 제출했다라며 송하윤은 오모 씨가 자신이 당한 폭행 사건의 목격자로 지목했던 고교 동창으로부터 그러한 폭행을 목격한 사실 자체가 없음을 확인받았다. 해당 동창은 자신이 그러한 사건을 목격한 적 없음을 오모 씨에게도 명확히 밝혔다. 그런데도 오모 씨가 동창 자신을 목격자로 포장해 방송 제보 등을 강행했다고 알려왔다고 이야기했다. 법무법인 지음은 고교 재학 당시 담임 선생님과도 연락이 닿아 송하윤 자신이 학교 폭력으로 인해 강제 전학을 갔다는 주장이 금시초문이라고 확인받을 수 있었고 여러 동창 친구도 직접 나서 피해를 당하면 모를까 누군가를 해하는 사람이 절대 아니다라는 진술들을 해줬다라며 송하윤은 이십이 년간 쌓아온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불법 행위로 인해 큰 피해를 입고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겪어야 했다. 섣부른 해명보다는 객관적인 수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하였기에 입장을 전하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린 점 너그러이 양해 부탁한다고 했다. 법무법인 지음은 송하윤은 그동안 믿고 응원해준 분들에게 심려를 끼쳐 고개 숙여 깊이 사과하는 마음이다. 현재 기존 소속사와의 계약 기간도 만료되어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대중 앞에 서고자 준비하고 있다. 더욱 겸손한 자세와 성숙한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송하윤의 향후 행보에 많은 관심과 따뜻한 응원 부탁한다고 전했다. 한편 송하윤은 지난해 사월 학폭 의혹으로 활동을 일시 중단.